자, 이번에 보실 캐릭은요, 어, 필라르라는 캐릭인데요. 레드문의 거의 어떻게 보면 주인공격인 캐릭이죠. 원작 만화에서 필라르가 거의 주인공이고요. 어, 지금 이 캐릭은 키워놓지 않았어요. 지금 이제 막 캐릭터를 생성을 해서 장비를 이렇게 착용을 했고요. 스피리트 링이랑 리그로츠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금 그 지구 아이템이 아니라 시그너스, 그러니까 우주죠. 우주에서 판매하는 아이템인데 <clears throat> 지금 지구 아이템, 이 서버에서는 지구 아이템이랑 그 시그 아이템들이 기본 아이템이에요. 저렴한 가격으로 초반 세팅을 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고요. 스탯을 일단 몸빵을 찍어놓고, 어, 레벨이 낮아서 아직 스킬이 안 나왔어요. 스킬이 안 나왔기 때문에 주먹질로 몬스터 사냥을 해야 합니다. 어, 워낙에 스피릿 링이랑 리그로츠 목걸이가 기본 스탯들을 올려주기 때문에 이 주먹질로도 사냥을 할 수 있게끔 해주죠. 스킬이, 공격 스킬이 나왔습니다. 소울 스피어, 물공이죠. 물공. 물공 스킬이 나왔고요. 이게 기본, 기본적으로 스킬이 생성이 되려면, 어, 민첩이라든지 근력을 찍어줘야 돼요. 팔백, 백, 민첩 천까지만 찍어주죠. 뭐. 근력도, 근력은 좀 더 찍어도 상관없을 것 같고, 정신공격이긴 한데 정신력이 주 메인 스탯이긴 한데, 어라? <laughs> 이게 지금 물공이 지금 다수 공격이 나가는데 원래는 그 다수 공격이 아니죠. 한 방짜리 공격인데 이 서버에서는 다수 공격이 가능합니다. 또 그 몹을 지정하지 않아도 허공을 향해서 스킬을 날려도 공격이 나갑니다. 아, 이거 좁게 만들어놨네. 편하게. 다수 공격 다시 보죠. 지구에서, 지구 번화가에서 번화가 일에서, 어, 번화가 일까지구나. 번화가 일에서 삼 층까지 키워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시그너스 올라가서 자유마을에서 포인트 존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일단은 몬스터 사냥만 보여드리기 위한 영상이니까 벌써 머스 벨트가 나왔네. 일단 이벤트 조금 스킬이 다 나올 때까지만 레벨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스킬은 치료. 지금 치료 스킬이 회복이 치료 스킬이 나오는데, 회복은 자기 자신만 회복할 수 있는 거고, 치료는 남을 치료할 수 있는 거죠. 부두의 저주 같은 경우에는 사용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머리 위에 이런 벽이 생기죠. 어, 별로 쓸모가 없는 스킬이에요. 걸어두면 공격을 할 때마다 자기 피가 깎여요. 자, 기본적으로 일단 무적으로 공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탯은 나중에 천천히 찍어두세요. 일단 질풍이 생명수 두 개니까 질풍을 사용하면 좀 더 빠른 속도로 진행을 해볼 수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사이키 펀치라는 기술이 나오는데, 이 기술이 이 필라르의 대표적인 기술이죠. 이렇게 양쪽으로 이동하고 되게 멋있어요. 기술 자체가 제가 좋아하는 스킬이에요. 하지만 이 친구는 일단 기술 특기가 있기 때문에 빠른 레벨업을 하기 위해서는 가속 공격이, 가속 공격 스킬이 필수입니다. 벌써 레벨이 삼백이 됐죠? 만약에는 자, 샌드맨이라는 기술이 나오는데 이게 재우는 기술이에요. 커피 아이템을 먹어야지만 이제 풀리는 그런 기술이고요. 자, 생명수가 나왔습니다. 생명수가 나와야 이게 발이 빨라지죠. 이 게임이 그 리니지가 이제 한 십팔 년 전? 십팔 년 전쯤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다음에 아, 십팔 년, 십칠 년, 아, 십구 년, 십구 년 정도 됐어요, 최소한. 근데 지금 이 게임은 십칠 년 정도, 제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했던 게임이고요. 제가 서른두 살이니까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산 막 삼백, 그때부터 시작을 했었습니다. 상당히 재밌게 오랫동안 했던 게임인데 서비스를 종료를 하면서 이제는 프리 서버, 개인 서버가 아니면 해볼 수 없는 게임이 됐고요. 원래 프리 서버를 운영하는 것 자체가 불법이에요. 저작권자가 없기 때문에 프리 서버를 운영하는 건 불법인데, 그래도 이렇게 운영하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옛날 추억을 한 번씩 추억 삼아 해볼 수 있는 거겠죠. 근데 서버 이름을 알려드리는 거는 좀 곤란한 게, 운영자가 운영비를 뭐 목적으로 해서 운영하는 거지만 이를 알게 된다면 수익 창출을 하는 서버이기 때문에 서버명을 알려드리지, 알려, 알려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나 이런 데 검색해보시면 나올 거예요. 네. 뚝배기 있죠? 이게 소마의 저주는 이렇게 다수로 여러 명의 몬스터들을 한꺼번에 재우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이렇게 몬스터가 많은데요. 원래는 주택가 일에 어, 주택, 주택가 일뿐만 아니라 주택가 삼, 이, 이런 식으로 돼 있었는데, 원래는 카페가 있었는데 카페가 없네요. 보고 싶은데 몬스터들을 다 보고 싶어요. 그, 이 게임을 했던 분들을 위해서라도 추억에 빠질 수 있게끔 스킬이나 아이템이나 이런 몬스터들을 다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 서버 특성상 그 몬스터를 지우러 갈 수가 운영을 해놓지 않은 거고요. 이렇게 되고, 저주라는 스킬이 나오는데 이게 걸리면 샤워할 걸면 재우는 효과도 있고요. 그리고 장막 효과도 있고요. 앞이 안 보이죠. 검은 화면으로 움직일 수 있고, 그러니까 장막만 걸리게 되면 어, 안 보이기만 하고 움직일 수는 있는데 저주는 움직일 수가 없어요. 피케이 할 때 쓰, 쓰게 되고요. 근데 왜 키릭이 마계열로 오면 일단은 공격 기술이 다양해요. 근데 이렇게 자, 지진이죠.
자부 공격이 또 새로 나왔는데 상당히 강력합니다. 이게 세 번 맞아요. 땅, 땅, 땅 이런 식으로 세 번 맞습니다. 회피가 세 번에 걸쳐서 깎이기 때문에 회피할 때 굉장히 유용한 스킬입니다. 어, 생명수가 아직까지 안 나오는데 지금 일단 머스 아이템이 나왔기 때문에 이걸 판매해서 질풍을 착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지금 지진이 속도가 더 느린가? 물공보다? 주택가 이로 잠깐 이동을 해서 암거래상이 질풍이 아마 그 생명수, 아, 한 개네. 질풍 한 개, 어, 유피 셋도 착용을 하는 게 좋겠죠. 머스는 일단 팔아놓고 유피 셋을 사겠습니다. 어, 신발이, 아, 신발이 지금 원래 유피 셋이 이쪽에 차는 게 아니라 여기에 착용이 됐었는데 이쪽으로 옮겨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템을 두 가지를 다 착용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굉장히 편한, 편, 좋으네요. 잘 만들었네요. 자, 이렇게 속도가 빨라졌죠? 이제야 진짜 레드문 진 면목이고요. 이게 제대로 된 레드문이죠. <laughs> 본섭이었다면 이 질풍 하나에 옛날에 제가 기억하기로는 굉장히 비쌌어요. 잘 나오질 않기 때문에 뭐 개당 몇십만 원씩 했던 걸로 기억나는데, 그만 한번 가볼까? 아, 속도가 굉장히 빨라졌네요. 이 정도 속도면 팔백인데 상당히 버프죠. 근데 왜 분노 기술이 안 나오지? 뭐지? 분노가 왜 안 나왔지? 어? 아, 나왔구나. 분노가 나왔네요. 필라르의 대표 공격이에요.
그리고 가속 공격이 생기고 스턴 속도도 빨라서 필라르가 이 기술이 없으면 필라르가 아니죠. 굉장한 스킬이죠. 멋있습니다. 자, 선계열로 가면 또 다른 또 필라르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선계열에선 부활이라는 스킬이 또 존재하고 택시 기술이죠. 그 공간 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또 스킬이 생깁니다. 자, 선계열. 자, 여기는 주택가 이고요. 주택가 이에서 도로가에 나와서 자, 스킬을 보면 여기 차원의 문이라고 있는데요. 번화가 일, 십에 십 이런 식으로 열면 차원의 문이 열리고요. 들어가면 번화가로 나옵니다. 굉장히 좋은 기술이에요. 이 필라르가 재밌는 게 이런 기술들이 있기 때문에 어, 다양한 그 자, 공격 공격은 버프죠. 굉장히 좋은 버프고요. 이렇게 또, 아, 이거는 가속 공격이 아니네요. 프리 서버에서는 이 기술을 사다드 선계열에서 이 기술을 가속 공격을 만들어 놨는데, 사다드에서는 뭐지? 어, 약간 거꾸로네요. 기억이 잘 안 나요. 부활 기술은 죽은 유저들을 살릴 수가 있어요. 반각공은 전체 적을 피가 차게 만들고요. 각성은 이제 얼리거나 이런 그 유저들을 풀어주는. 아, 이게 선에서는 가속 공격이 이 공격밖에 없네요. 아, 이게 아쉽네. 선에서도 뭔가 좀 가속 공격 될 만한 그런 기술이 있으면 멋있는데, 선을 좀 보고요. 다음에 다른 캐릭 또 보여드리도록.